안녕하세요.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1학년 2학기. 자, 선생님과는요, 기본 도형, 그 중에서 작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계세요. 작도란 도구 두 가지가 필요한데 어떤 도구지? 그치, 눈금이 없는 자랑 컴퍼스만을 가지고서 그림을 그리는, 최소의 도구만을 가지고서 그림을 그리는 그런 과정이 되겠다. 우리 친구들의 교육과정상 작도하는 과정 딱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. 그 중에 첫 번째는 사이드, 선분 작도하는 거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한 가지가 오늘 요 시간에 배울 내용입니다. 바로 뭐다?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과정. 각을 영어로 뭐라 그런다? 앵글이라고 하거든요. 그 첫 자를 따서 대문자 A, A를 작도하는 과정을 쌤과 오늘 배우고 가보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선분 S 작도하는 것과 오늘 쌤이랑 배우는 각, 앵글, A를 작도하는 과정만 잘 해주신다면 사실은 우리 작도와 합동이란 단원 중에서 그 합동 있죠? 합동이 사실 완벽하게 다 해결이 돼요. 쌤만 믿어봐. 알겠지? 그래서 쌤과 오늘은요, 그 각의 크기, 같은 각의 크기 작도하는 과정에 대해서 연습 한번 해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거든요. 사실은 오늘 배울 내용은요, 되게 신기해요. 되게 신기해. 선생님이 설명을 해줘도 나도 아직도 신기해. 나도. 무슨 말이냐면, 자, 준비물이 있겠죠, 당연히. 각 AOB라는 각이 있습니다. AOB 각이 있어요. 그죠? AOB 각. 얘가 몇 도인지 알아? 몰라. 왜? 우리는 그 각도기가 없거든. 내가 가지고 있고 너가 가지고 있는 건 눈금이 없는 자와 컴퍼스 두 개밖에 없는 거야. 야, 이 두 개밖에 없는데 얘가 몇 도인지 알 수 있겠어? 눈대중으로는 알 수 있겠지만 대략 한 40도 정도 될 것 같아. 그건 내 느낌이지. 얘가 40.5도면 어떡할래? 우리 눈으로 못 구해요. 각도기가 있어야 되는데 각도기 못 구해. 없어. 그런데 얘랑 크기가 똑같은 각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. 너무 신기하지 않아? 나는 신기해. 너도 신기해야 돼. 한번 해볼게요, 쌤이. 어떻게 하느냐? 자, 쌤이 여기에다가는 이미 그림을 좀 그려놨으니까요. 아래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그려봅니다, 나랑. 자, 우선요. 점 하나 찍으세요. 왜? 각의 크기, 그 표시된 부분을 좀 선택을 해야 되니까. 자, 첫 번째입니다. 이게 준비물이야. 이게 준비물이야. 이게 준비물. 여기에서부터 저기에 있는 왼쪽에 있는 각과 똑같은 각을 작도할 거예요. 알겠지? 자, 첫 번째. 손퍼스 있어? 손퍼스? 손퍼스? 자, 손퍼스를 가지고서 기존에 있는 각 콕 찍고 적당히, 적당히, 이건 적당이야.
이 각과 이 반직선 두 개와 교점이 생기게끔 적당히 컴퍼스로 체크를 하세요. 1번처럼 적당히 체크해. 근데 중요한 건 그대로 1번 벌린 것 그대로 여기에다가 컴퍼스 콕 찍고 그리는 거야. 알겠죠? 요게 2번입니다. 자, 쌤이 굳이 이름을 쓰면 여기 C라고 할 건데요. 같은 컴퍼스이기 때문에 OA의 길이, OB의 길이, OC의 길이 다 똑같은 거 맞지? 괜찮지? 같은 컴퍼스니까 OA, OB. 쌤이 여기는 O'이라고 할게요. 편의상 O', C의 길이가 다 같은 거 같은 컴퍼스니까 그죠? 자, 그 다음 다시 원래 있는 값으로 돌아와서 자, 중요한 거예요. 정말 이제 1차원적인 거야. 정말 또 다른 컴퍼스를 가지고 이제 새로운 컴퍼스야. 새로운 손퍼스. 얘를 가지고 정말 1차원적으로 B에서 바늘을 콕 찍고 얼마만큼 이 각이 벌어졌는지 컴퍼스로 벌리는 거야. 진짜 아, 이만큼 각도가 벌어졌네? 벌어졌네 라고 표시하는 거야, 진짜로. 딱 표시했어, 3번으로. 그럼 그대로, 그대로 가서 C에서부터 진짜 이만큼 벌어진 거잖아. 딱 체크하는 거야. 딱 체크하는 거야. 딱 4번으로 체크하는 거야. 그럼 얘를 쌤이 이번엔 CD라고 할게. 괜찮지? 자, 똑같은 컴퍼스야. 똑같은 컴퍼스니까 이번에는 이만큼 벌어진 거 AB의 길이나 이만큼 벌어진 거 CD의 길이나 똑같은 거 맞지? 같은 컴퍼스니까. 그래서 AB의 길이와 CD의 길이가 똑같은 거 잘하고 있어. 마지막으로 눈금이 없는 자를 가지고 O'고 요 D를 선으로만 연결한다면 바로 그것이 각의 크기가 똑같은 우리 친구들의 각을 작도를 했다라는 겁니다. 너무 신기하지 않아? 아니야? 나는 되게 신기한데 너도 신기해야 돼. 알겠지? 사실은 포인트는 뭐냐면 이 보라색이에요. 정말 이만큼 벌어졌구나라는 것을 각도기가 아니라 컴퍼스라 가지고 정말 1차원적으로 벌려놓은 거야. 근데 벌린 부분을 제일 처음에 1번과 요 3, 2번을 가지고서 그림을 체크해 보자라는 뜻입니다. 그 순서가 되는 거예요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자, 요것을 쌤이 함께 좀 그려봤어요. 미리. 똑같은 그림입니다. 뭐 RQ라고 그 차이만 있을 뿐이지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그래서 선생님과 오늘은요, 너무나 또 신기하고 중요한 주제입니다. 크기가 같은 각을 각도기 없이 작도하는 과정에 대해서 함께 좀 연습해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